우리 밭에서 가장 큰 감나무입니다. 감나무 두 그루. 그리고 호두나무 옆에 호두나무에서 씨가 떨어져서 자라는 호두나무. 그리고 옥수수를 씨를 뿌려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살나무입니다. 요거는 단풍나무인데 초록색이라서 청단풍이라고 합니다. 초록색인데 청단풍입니다. 그리고 누나가 꽃씨를 뿌려서 펜스 옆으로는 이렇게 접시꽃이랑 다양한 꽃 종류들이 많습니다. 저기 아래에 작약도 보이네요. 옆에는 수국입니다. 그리고 엄나무입니다. 여기는 작약이고요. 작약이 다른 것보다 좀 꽃이 늦게 폈습니다. 작약 꽃망울이 보이고 꽃이 폈습니다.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철나무고요. 사철나무입니다.
그리고 개나리고요. 그 아래에는 금계국입니다. 흔한 꽃이죠. 꽃이 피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문 앞에는 잔디를 일부 심어놨고요. 비가 오면 계속 쓸려 내려가서 잔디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사시나무입니다. 빛깔이 은색이라서 은사시나무라고 하더라고요. 은사시나무입니다. 그리고 여길 지나서 길이 좀 안 좋은데요. 그래도 길을 뚫고 가겠습니다. 아, 우산에 걸렸네요. 이거는 가죽은 가죽인데 먹지도 못하는 개가죽 나무인 것 같고요. 그 아래쪽은 가죽나무인데 이건 아마 먹을 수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가죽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가죽나무가 떨어졌네요. 어제 바람이 많이 불더니 가죽나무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작년에 씨를 뿌려서 싹이 올라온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소나무들, 여기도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께서 키우고 계신 호박입니다. 호박이고요. 예. 소나무.
요거는 돼지 감자입니다. 돼지 감자 맞나? 그리고 요거는 흑싸리 나무입니다. 고추대로 쓰려고 흑싸리 나무를 심어놨더니 아주 잘 자랍니다. 고추대로 쓰려고 흑싸리 나무 좀 잘라놨습니다. 말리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버드나무도 자라고 있습니다. 밭에 심지 말라는 나무들이 많습니다. 버드나무가 자라고 있고요. 두 그루나, 그리고 여기에는 뽕나무도 있습니다. 뽕나무도 심지 말라는 나무 중에 하나죠. 뽕나무가 근데 옮겨 심어서 좀 작년에 옮겨 심었는데 힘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여기 바닥에는 야생가시 자라고 있습니다. 야생가시 씨방이 올라왔네요. 야생가시를 겨울에서 봄에 좀 뿌려놨더니 싹이 조금씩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뽕나무입니다. 뽕나무, 뽕나무입니다. 키가 크죠? 그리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어지럽지 않게. 이것도 가죽나무입니다. 이것도 먹는 가죽나무입니다. 가죽나무도 제가 알기로는 번식력이 엄청 좋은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종류가 같은데 두 그루가 죽었습니다. 두 그루가 아직까지 싹이 안 올라오는 걸 봐서는 죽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과나무, 미니 사과나무입니다. 미니 사과나무인데 이게 사과 열매가 맺히긴 했는데 말라 죽었는지 아니면 아직도 달리고 있는 과정인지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래 좀 추워서 그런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해서 상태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저쪽 뒤에 도라지가 보이네요. 도라지입니다. 도라지고요. 이쪽에는 배나무입니다. 배나무이고요. 배가 탐스럽게 나무는 작은데 많이 달렸습니다. 많이 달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구찌뽕나무입니다. 구찌뽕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원래는 열매가 한 그루에선 열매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엄청 가지마다 동글동글한 게 많이 많이 달렸죠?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이야, 많이 달렸습니다. 가지가지마다 달렸습니다. 그리고 구찌뽕나무를 지나서 요거는 체리나무입니다. 체리나무입니다. 체리나무이고요. 그 다음에 앵두나무입니다. 앵두나무는 원래 처음으로 앵두가 열렸습니다. 이렇게 꽃이 지고 앵두 알갱이가 많지는 않지만 가지가지마다 달렸으면 좋겠는데 일부 가지에 조금 달렸습니다. 저쪽 뒤쪽에도 좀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깨밭이고요. 지금 깨씨를 뿌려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측백나무인가요? 측백나무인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나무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나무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 아시면 댓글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나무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향나무 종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화단, 일반 화단에 흔한 나무인데 갑자기 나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똑같은 나무고요. 그 옆에는 오이입니다. 오이 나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상추가 있습니다. 파도 있고요. 요거는 황기입니다. 황기고요. 닭백숙에 들어간 그 황기입니다. 그리고 상추입니다. 아주 빼곡합니다. 그리고 돌나물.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뭐인가요? 그리고 얘는 줄기로 번식한다는 콩나무입니다. 줄기가 아니죠. 넝쿨로 번식하는 콩나무인데 얘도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금강초입니다. 금강초는 임신을 돕고 고지혈증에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약초로 쓰이는데 고지혈증과 임신에 도움이 되고 그 외에도 몸에 좋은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백년초고요. 지난번에 소개를 시켜드렸고, 요거는 메타세콰이어입니다.
그리고 계속 황금 사철나무 계속 죽어서 옮겨 심었는데 지금 이상하게 계속 죽네요. 지금 또 잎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갈량이 먹었다는 보라유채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나무는 천리향입니다. 향기가 천리가 간다고 해서 천리향이죠. 천리향 나무고요. 그리고 여기에 동그란 거 중간에 있는 나무는 포도나무인지 머루나무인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밭에 마른 잡초에 불을 붙여가지고 며칠 있더니 올라왔더라고요. 희한하죠? 불을 질렀는데 얘가 싹이 텄나 봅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싹이 안 올라오나 봅니다. 불을 이렇게 지펴야 그 씨가 발화가 잘 되나 봅니다. 그래서 좀 귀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